그런데 한 남성이 뛰어들어 현수막을 뜯고 한 교수의 멱살을 잡습니다.
내가 여기 와서
남서울대 설립자 이재식 이사장입니다. 남서울대는 이재식 이사장 친인척들이 학교 주요 보직을 맡고 있습니다. 아들은 부총장입니다. 조카, 조카 사위와 며느리, 누나의 손자, 손녀, 처형의 손자까지 모두 11명이 학교 교직원입니다.
이런 69명이 지금 정규 직원인데 그중에 한 10명 정도가 가족으로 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 힘 있는 오너나 이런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야 승진도 하고 그러는 거니까.